Nice, nice. 잘 쏘았다, 이번에.
음. 음. 음.
Nice, nice, nice. 와.
뭔데 손질을 해? 이런 랜치 소스도 같이 옵니다.
나 와드 받고 갈게.
음. 음. 치즈 이게 엄청 많다.
아, 아, 아.
음. 소스 묻혀. 음. 음.
아, 뭐야, 얘 왜 이렇게 빨라? 밑에 그냥 올라가야겠다, 이제.
소고기 너무 익혔다. 음. 아유, 직진하네, 직진이야. 완전히 직진이구만.
이겼다. 나이스.
네, 오케이.
이게 징크스야.
음. 음.
맛있어?
음.
아주 가득 묻혀 먹네. 빼고 다 줘야지.
맛있다. 음, 치즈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가루가 많이 묻어 맛있는데?
아, 그래? 가루가 킥이야?
음, 많이 묻, 요, 많이 묻었다, 이거. 오늘은 굴 진짬뽕에 집에 있던 새우를 넣어봤어요. 음, 음, 음. 이거 굴 진짬뽕 맛있어요. 옛날에 저희 어릴 때 나왔던 그 나가사키 짬뽕보다 좀 더 맛있는 맛인 것 같아요. 음.
음. 오늘은 일하고 와서 헬스 가가지고 자전거 이십 분, 러닝머신 이십 분 타고 와서 이거 먹는 거예요. 아, 별로 안 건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야식으로 폭주 안 하려고 회사에서 퇴근하기 전에 단식 하나 먹었거든요. 근데 집까지 꽤 걸리니까 너무 배고파. 먼지가 있어가지고 안 되긴 했는데. 근데 열다 저기 안방문만 닫고 자기 들어갈. 야채 먼저.
잡고야 만다.
음.
잡았다.
맛있는데? 나쁘지 않지?
응. 얼마야 이게?
만 오천 원. 괜찮지?
괜찮네.
음.
만 오천 원이면 괜.
간 안 해서 괜찮아.
구운 고기 안 좋대.
맞아.
자기가 보내줬나?
응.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주잖아.
그건 그래. 우리가 근데 이거는 라면이
응.
좀 뭐랄까 과자 같은 맛이 난달까?
음.
옛날에 그거 알아? 네모 스낵이라고 이렇게 찢어 먹는 그런 약간 맛이 나.
음, 알아, 알아. 음, 맞아. 약간 깊은 맛은 없는데, 나름 그, 그래도 매력 있어, 나는. 나름의 그 맛이 있어.
음.
와,
포크랑 칼이 필요할 만하네. 그지?
음, 딱딱하네.
<laughs> 스콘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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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해.
맛있어? 고소해.
근데 양치하고 와서 잘 모르겠어.
음, 잘 안 섞였다. 근데 맛있다.
아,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양 많다. 야관문주입니다. 그에게 필요한 야관문주. Cheers. 오, 약간 쓰다. 약, 약초, 그 약간 아버지들이 그 뭐 담가놓은 술 맛?
아, 진짜?
그런 담금주 맛 나. 먹어먹어. 파스타 먹는데 젓가락이어서 좋다.
<laughs> 그러네.
나 이거 정확히 무슨 맛인지 알아.
무슨 맛인데?
자기가 먹어보고 감자채 볶음 맛. 완전 똑같지?
아, 진짜.
바로 드셔도 되시고 야채만 익혀 드시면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젓가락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근데 자기는 잘 먹으니까 프로프로. 왜?
효크라고 했잖아.
<laughs>
아, 맛있겠다. 진짜 개뜨거워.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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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라 맛은 어때? 맛있어?
청경쇠.
한 마라.